당일 채취한 바위굴을 신선하게 받으시라고 얼음과 아이스팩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국내산 바위굴 평균 크기를 확인하세요. 그대의 밥상이 직접 비교해드릴게요. 일반 석화보다 훨씬 큰 사이즈. 쫀득쫀득한 식감의 바위굴은 오직 가을, 겨울에만 즐길 수 있어요. 잠깐만요. 쫀득한 식감의 바위굴을 생으로 즐기고 싶으시다면 꼭 배송받은 당일에만 즐겨주세요. 바위굴 손질 어렵지 않아요. 쉬운 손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흐르는 물에 바위굴을 솔로 씻어주세요. 얇은 껍질 부분을 망치로 두들겨주세요. 안전을 위해 장갑을 착용해주세요. 망치로 두들기면 요렇게 틈이 생겨요. 바위굴의 볼록한 부분이 위를 향하도록 해주세요. 틈 사이로 칼을 넣어 관자를 끊어주세요. 살짝 벌어진 입구를 있는 힘껏 열어주세요. 차가운 얼음 소금물에 손질한 바위굴을 씻어주세요. 살을 들어 뒷부분도 꼼꼼하게. 불순물 없이 깔끔하죠? 취향에 맞게 맛보세요. 그대의 밥상과 함께 즐겨보세요.